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골프의 김원주프로입니다. 오늘은요, 100m 남았을 때 여러분들이 52도로 붙일 거냐, 피칭으로 붙일 거냐, 뭐 9번으로 붙일 거냐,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56도로 붙일 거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자, 그리고 사람별로 다 틀린데 제가 연습장에서 어떻게 치면 스핀이 먹는 샷이 나오는 거고, 어떻게 치면 런이 좀 더 많이 생기는 샷이 나오는 거고, 그런 샷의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기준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그 거리를 클럽별로 정해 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거는 탄도, 그 다음 떨어졌을 때 스핀을 먹어서 정말 뒤로 오는지, 아니면 런이 얼마나 생기는지, 아니면 쭉 앞으로 가는지, 그 세 가지를 한번 구분해서 보시면 어떤 게 도움이 되는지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사용하는 클럽은 피칭 웨지입니다. 자, 52도로 풀스윙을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제가 피칭 가지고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일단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을 지금 제 발 기준으로 해서 오른발 쪽에 놨어요. 자, 오른발 쪽에 놨을 때, 자, 탄도가 어떻게 나와야 정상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 103m? 한 103m 나갔는데 제가 스윙은 굉장히 세지 않은 어떤 좀 부드러운 느낌의 스윙으로 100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지금 탄도가 지금 요 선이거든요. 많이 뜨지 않았어요. 그게 중요해요. 요만큼밖에 안 떴어요. 이렇게 떠서 가는. 그렇기 때문에 런이 조금 발생을 한 거고요. 다행히 러프에 맞아서 지금 거리가 맞은 거지, 사실 만약에 그린에 첫 바운드가 났다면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오버가 됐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놓고 치는 경우에요. 피칭각이 세워졌어요. 더 세워진 상태로 임팩트를 들어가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어때요? 그린에 맞으니까 확 앞으로 튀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스윙 스피드는 거의 비슷하게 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탄도는, 자, 지금 조금 전에 친 거랑 사실 봐봐요. 탄도가 거의 비슷해요. 딱 요 선이거든요. 자, 이번에는 제가 공을 아까 오른발에 놨던 거를 약간 센터, 자, 가운데요. 자, 중심점 가운데. 오케이. 가운데 놓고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1, 2에서 섰어요. 가운데에만 놨는데도. 그리고 비구선은, 자, 아까가 라인이 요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떴어요. 자, 이만큼의 차이가 생겼어요. 그 공을 가운데 놓은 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차이가 충분히 생겼다는 얘기죠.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공의 위치에 따라서 헤드가 들어갈 때 만나는 그 공이랑 입사각 이루어지는 각이 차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그걸로 인해서 스핀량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요, 그린에 맞았을 때를 기준으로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러프나 무슨 에이프런이나 이런 데서 맞을 때는 조금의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그린에 맞은 그 비율을 따져봤을 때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조금 런은 생겼지만 아까보다 조금은 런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그렇게 또 크게 오버되진 않았어요. 그게 이제 다른 점이에요. 자, 이번엔 제가 더 왼쪽에 놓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센터였고요. 지금 공 한 두 개 정도 이상을 더 왼쪽으로 놨어요. 그러면 피칭을 잡았지만 굉장히 열려서 맞을 거예요. 네, 이건 완전 핀 옆에 떨어졌는데 바로 그냥 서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왼쪽에 놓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오히려 1, 2에서 뒤로 끌려오는 백스핀까지 걸렸어요. 자, 그러면 공한테 들어갔을 때의 각도가, 자, 맨 오른쪽에 놨을 때의 각도, 센터에 있을 때의 각도, 왼쪽에 있을 때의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구분이 좀 되실 거예요. 이렇게 누워져서 갔냐, 이렇게 맞았냐, 더 세워졌냐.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그 첫 바운드가 어떤 스핀량을 만들어 줄 건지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제가 이런 원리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을 할 수 있으셔야 되고, 그리고 본인 스타일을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먼저 찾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오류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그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공을 오른발에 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탄도가 낮아야 정상이죠. 자, 근데 어떻게 치시는 분들이 계시냐면 오른발에 있는데 각도를 세우지 않고 맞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열려져서, 자, 오른발에 놨는데도 맞을 때 각도를 이렇게 세워서 끌고 오지 못하고 이렇게 눕혀져서 중심점을 뒤쪽에 놓고 때리니까 헤드는 누워지는 결과가 나와서 오른쪽에 놨는데 공이 막 떠요. 그리고 피칭 쳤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안 나가네? 이런 볼들이 나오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놨는데 공이 떠요. 그러려면 오른쪽에 놓고 굉장히 몸을 뒤로 제끼면서 쳐서 헤드가 저렇게 뜨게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오른발에 놨는데 오, 지금 백스핀 걸렸어요. 지금 확인되셨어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거, 난 그럼 내가 이상한 건가? 조금 잘못된 거예요. 많이 이상한 건 아닌데 지금 오른쪽에 놨을 때는 그만큼 탄도가 낮아지고 런이 발생돼야 정상인 거죠. 근데 오른쪽에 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샷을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그렇게 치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쳐지고 있는 게 잘못된 거죠. 내가 그렇게 치는 샷을 칠 거면 왼쪽에 놓고 쳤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결과가 나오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거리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피칭이 갑자기 80 나갔다가 어쩔 때는 100도 나갔다가 어떨 땐 120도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맞는지가 자기는 구분이 안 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른발에 놓고 뜨는 분들은 뭐가 잘못된 거예요? 자, 공이 여기 있어요. 자, 지금 제 오른발 앞쪽에 있습니다. 올려서 쭉 끌고 내려왔을 때 지금 제 손 위치와 각도를 잘 봐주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맞으셔야 돼요. 그러면 각이 굉장히 서 있어요. 각도가. 근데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세우고 출발을 했는데 빨리 풀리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거와 이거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스핀에서 차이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오른쪽에 놨는데도 공이 떠서 스핀이 먹어요 하시는 분들은 각도를 좀 더 이렇게 세워서 들어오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을 최대한 이 겨드랑이 몸쪽으로 붙이셔서 손을 빨리 풀지 말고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맞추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잘 안 돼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좀 과한 연습 방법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여기 섰는데 공을 여기다 놨어요. 자, 다시. 제가 원래 오른발 앞에 놓으면 한 요 정도인데 제 몸을 여기다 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고 공을 치겠다고 또 일로 가시면 소용이 없어요. 자기 중심점은 이쪽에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상태로 제가 세팅을 해볼게요.
자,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백을 어떻게 하냐? 백을 하기 위해서 다시 몸이 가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백을 그냥 위로만 올리세요. 그리고 그대로 내리시는 거예요. 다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렸다가 그대로 내리면 이 각도가 완전 무슨 그 어떤 도끼질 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와서 찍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공이 말도 안 되게 깔려서 가겠죠. 각도가 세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공을 더 오른발에 놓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내 발보다 오른발에 놨어요. 오른발보다 훨씬 바깥쪽이에요. 그 상태에서 세팅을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몸이 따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서 빵 쳐버리면 완전 깔려가는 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공을 치기 위해서 몸을 절대 다시 뒤로 보내는 동작만 안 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채가 올라와서 그대로 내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거의 깔려서 가는 볼까지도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일부러 깔려가는 볼을 쳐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몇 번 해보시고 공을 이제 조금 오른발 쪽에 한번 놔보시고 지금 방금 했던 그 느낌을 또 해보세요. 그러면 아까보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뜨는 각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입사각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에 대한 이해를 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또 마치겠다고 여기서 절대로 손목을 푸시거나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놓고 치는데 공이 뜨면 엄청 잘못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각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오는 연습. 그러면 아까보다 뜨는 양이 조금씩 조금씩 또 많아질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처음에 놨던 센터에서 조금 오른쪽에 놓고 쳤을 때 그러면 확실히 그 깔려져서 가는 그 양이 많아지게 되겠죠. 점점. 그렇게 돼야 오른쪽에 놓고 쳤을 때 뜨시는 분들이 그 이제 반대 연습을 함으로써 자꾸 띄워지는 거를 이제 낮추게 되는 거죠. 자, 오늘 피칭 가지고 제가 공위치별 탄도가 어떻게 구분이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100m가 남았을 때 높게 뜨냐, 중간으로 가냐, 많이 낮게 가냐, 뭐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차이에 따라서 런의 비율이 당연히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오른발에 놓고도 띄워진다 그러면 그분들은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좀 각을 좀 가지고 오는 느낌의 연습을 하셔서 그 공위치와 탄도가 맞아야 돼요. 자, 오른쪽에 있으면 낮아지고 중간에 있으면 이 왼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간이에요. 그러니까 상, 중, 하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탄도가.
그래서 탄도가 세 가지로 나눠지니까 그게 공위치가 왼쪽이냐 중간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서 같은 100m지만 스핀 양이 굉장히 차이가 나니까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빨리 파악을 해보시고요. 괜찮아요. 스크린에서 연습해 보시는 거 좋으니까 지금 요것도 스크린 그 그린 공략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100m 맞춰 놓으시고요. 피칭 가지고 한번 반드시 연습을 좀 해보세요. 그래서 오른발에 놨는데도 너무 뜬다, 왼쪽에 놨는데 너무 낮게 간다, 이런 분들은 자기의 그 탄도를 맞춰서 연습을 해주셔야 올바른 그 자신 있는 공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의 그 포인트는 공위치별 탄도, 각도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기억하셔서 100m에서 자신 있게 핀 보고 쳐서 내 거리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였습니다.